결혼 30년 차 박씨 부부. 어느 날 아내가 우연히 남편의 가방에서 낯선 통장을 발견했습니다. 통장은 아내 명의였지만 아내는 이런 통장을 만든 적이 없었습니다. 통장을 펼쳐본 순간 30년 동안의 입금 내역이 빼곡했습니다. 매달 30만 원씩 빠짐없이 30년간 입금되어 있었습니다. 혹시 다른 여자? 아니면 숨겨둔 빚? 내가 모르는 가족이 있는 건가? 아내의 머릿속은 복잡해졌습니다. 그날 저녁 남편이 퇴근했습니다. 아내는 떨리는 손으로 통장을 내밀었습니다. 이게 뭐예요? 남편의 표정이 순간 굳어졌습니다. 남편은 한참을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미안해. 숨기려던 건 아니었어. 하지만 말할 수가 없었어. 아내의 가슴은 더욱 무너져 내렸습니다. 남편은 깊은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사실은 결혼하고 나서부터 줄곧 당신 몰래 해온 일이 있어. 아내는 최악의 상황을 떠올렸습니다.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남편의 말 공개됩니다. 하지만 그 다음 이어진 말에 아내는 그 자리에서 눈물을 터뜨렸습니다. 결혼하고 첫 월급 받았을 때 당신이 집안일하느라 경력 단절된 게 내 마음에 너무 걸렸어. 그래서 내 월급에서 매달 조금씩 당신 명의로 적금을 들기 시작했어. 당신이 나중에 하고 싶은 일 생겼을 때 쓸 수 있게. 아니면 우리 노후에라도 당신 용돈으로 쓰라고. 30년 동안 한 번도 거르지 않았어. 이제 1억이 넘었더라고. 이건 다 당신 거야. 당신이 받아야 할 돈이야. 결혼 초부터 30년간 남편은 자신의 월급에서 매달 30만 원씩 한 번도 거르지 않고 아내 명의 적금을 들었습니다. 당신이 희생한 30년을 잊지 않았어. 고마워. 그리고 미안해. 진짜 사랑은 큰 이벤트가 아니라 30년간 한결같은 작은 실천이었습니다. 당신 곁에 소중한 사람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당신의 부부 이야기도 들려주세요.